갑자기 세상이 모두 멈춘 듯 했어요. 50년을 함께한 남편이 말없이 떠나버린 그 순간, 이게 정말 현실일까 싶었습니다. 손을 꼬집어 보았지만 꿈에서 깨어나지 않았어요. 남편의 차가운 손을 잡고 있는데 마음은 아직도 그가 일어나 여보, 나 좀 물 한 잔 줘 하고 말할 것만 같았습니다. 눈물조차 나오지 않는 그 공허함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온전히 생각할 수 없었어요. 이대로 119에 전화해야 하나? 누구에게 먼저 알려야 하나? 장례식장은 어디로? 저도 그랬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숨을 거두었을 때 처음엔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그저 그의 이름을 부르며 깨어나기만을 기다렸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서서히 현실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정신을 차리려 애썼지만 슬픔의 파도는 계속 밀려왔습니다. 그때 옆집 할머니가 손을 꼭 잡아주셨어요. 힘들지만 남편을 위해 마지막 길을 잘 정리해 드려야 해요. 그 한마디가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제 저는 그때의 경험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누군가 또 이런 아픔을 겪는다면 조금이라도 혼란을 덜어드리고 싶은 마음에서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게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마지막 순간을 존중하고 품위 있게 지킬 수 있도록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지금 바로 소리를 키우시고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 20분이 여러분의 가장 어려운 순간을 조금이나마 덜 고통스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먼저 깊은 숨 한 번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남편이 갑자기 움직이지 않는다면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제가 먼저 해야 했던 것은 호흡과 맥박을 확인하는 일이었어요. 목의 동맥이나 손목에서 맥박을 찾고 가슴이 오르내리는지 살펴봐야 했죠. 작은 손거울을 입 앞에 대면 호흡이 있는지 쉽게 알 수 있답니다. 제가 그때 이걸 알았더라면, 만약 호흡과 맥박이 없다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해야 해요. 심정지 후 4에서 5분이 골든타임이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처럼 이미 오랜 시간이 지났거나 몸이 차갑게 굳어 있다면 마음을 가다듬고 다른 절차를 따라야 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바로 119에 전화하세요. 저는 그때 너무 혼란스러워서 전화조차 못했지만 여러분은 정확한 주소와 찾아오는 길, 그리고 남편이 의식이 없고 숨을 쉬지 않는다는 것, 언제부터 이랬는지, 평소 앓던 병이 있었는지 말씀해 주세요. 구급대원이 오면 그들이 전문적으로 사망 여부를 확인해 줍니다. 이때 남편이 평소 먹던 약과 앓던 병을 정확히 알려주셔야 해요. 이 정보가 사망진단서 발급에 매우 중요하답니다. 제가 이 과정을 제대로 알았더라면 불필요한 시간 낭비와 혼란을 피할 수 있었을 텐데요. 119 구급대원은 사망을 확인할 수 있지만 사망진단서는 발급할 수 없어요. 사망진단서는 의사만 발급할 수 있거든요. 이 사망진단서가 없으면 장례식장 이송부터 화장, 매장 허가, 사망 신고까지 아무것도 할 수 없답니다. 정말 중요한 서류예요. 만약 남편이 평소 다니던 병원이 있었다면 그 병원으로 모시고 가서 담당 의사에게 사망진단서를 받는 것이 가장 좋았을 거예요. 담당 의사는 남편의 병력을 알고 있어 사망 원인을 쉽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 담당 의사를 만날 수 없다면 119의 도움으로 가까운 응급실로 가서 당직 의사의 진단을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평소 병이 없었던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신 경우는 어떨까요? 이런 경우 경찰이 와서 변사 여부를 판단해야 했어요. 변사는 원인을 알 수 없는 갑작스러운 사망을 말하는데 경찰은 현장 상황과 남편의 상태를 살펴본 후 검시나 부검 필요성을 판단합니다. 자연사로 보이면 병원으로 모셔 사망진단서를 받게 되지만 타살 가능성이나 원인을 알 수 없으면 검시나 부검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부검은 가족에게 매우 힘든 결정이지만 때로는 법적으로 필요하답니다. 사고사나 범죄 의심이 있으면 가족 동의 없이도 진행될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은 고령이나 기존 질병으로 인한 자연사로 판단되어 사망진단서가 나오더군요. 현장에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 제가 놓쳤던 부분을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남편의 신분증은 꼭 챙기세요. 모든 행정 절차에 필요합니다. 그리고 먹던 약이 있다면 모두 모아두세요. 의사가 사망 원인을 판단할 때 중요한 단서가 돼요. 가능하면 남편의 주치의나 평소 다니던 병원에 연락해 보세요. 첫 번째 단계를 잘 이해하셨나요? 이런 내용을 미리 알고 계셨다면 불필요한 시간 낭비와 혼란을 크게 줄일 수 있을 거예요. 감정적으로 힘들더라도 가족 중 한 명은 반드시 정신을 차려야 해요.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에요. 당황스러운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계속 집중해 주세요.
이제 장례식장 선택과 고인 이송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이 부분을 제대로 알고 계시면 수백만 원의 불필요한 비용을 아낄 수 있고, 더 중요하게는 고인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모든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의 숨이 멎은 후 충격과 슬픔 속에서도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이제 고인을 모시고 장례를 준비할 시간이었어요. 제 남편이 돌아가셨을 때 저는 어떤 장례식장을 선택해야 할지, 어떻게 남편을 모셔야 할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 혼란 속에서 우리 가족은 많은 실수를 했고 필요 이상의 비용을 지불했어요. 여러분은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마세요. 사망진단서를 받았다면 이제 장례식장을 선택해야 합니다. 어떤 기준으로 고르는 것이 좋을까요? 장례식장 선택할 때 이것만은 꼭 확인하세요. 첫째, 위치입니다. 가족과 조문객이 쉽게 올 수 있는 곳이 좋습니다. 특히 나이 많은 가족이 많다면 교통이 편리한 곳이 중요합니다. 우리 어머니는 거동이 불편하셔서 결국 택시를 여러 번 타셔야 했어요. 둘째, 비용입니다. 장례 비용은 장례식장마다 크게 다릅니다. 빈소 사용료, 시신 준비 비용, 조문객 접대 비용 등을 미리 물어보세요. 큰 병원 장례식장은 편리하지만 비용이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는 화장을 한 후에 가족 선산에 남편을 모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큰 실수를 했답니다. 화장 시간이 장례식장과 시간이 맞지 않아서 결국 거주 지역이 아닌 곳에서 화장을 해야 했고 80만 원의 추가 비용이 들었어요. 그래서 꼭 거주 지역의 화장터 예약 가능 시간과 교통 상황을 미리 확인하셔야 해요. 장례식장에 도착한 후에는 염습과 입관 절차가 진행됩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남편의 염습에 참관했어요. 처음엔 두려웠지만 그것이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선택 중 하나였습니다. 장례 지도사분이 정성스럽게 남편의 몸을 닦고 수의를 입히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깊은 감사함을 느꼈어요. 한 사람의 마지막 길을 그렇게 예를 다해 정성스럽게 준비해 주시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었거든요. 남편의 얼굴이 편안해 보였어요. 마치 깊은 잠에 든 것처럼. 염습이 거의 끝나갈 무렵 장례 지도사님이 작은 목소리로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돌아가셔도 가장 늦게까지 닫히는 것이 귀라고 합니다. 아직 듣고 계실 테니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해보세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 쌓아두었던 모든 감정이 물밀듯이 쏟아져 나왔어요. 남편에게 쓴 마지막 편지를 꺼내 읽어드렸습니다. 여보, 50년 동안 고마웠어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봄날이 생각나요?
당신이 항상 자랑스러워했던 우리 아이들, 손주들 모두 잘 지켜볼게요. 걱정 말고 편히 가세요. 편지를 다 읽고 나서 그 종이를 조심스럽게 접어 남편의 손 옆에 넣어드렸어요. 우리의 추억이 담긴 작은 사진 한 장도 함께요. 장례지도사님은 그것을 보시고는 미소 지으며 좋은 곳으로 가실 거예요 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때 알게 되었어요. 마지막 순간에는 서로 미워했던 일이나 아쉬웠던 부분들보다는 함께했던 행복한 기억들을 이야기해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요. 귀는 마지막까지 열려 있으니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행복했다는 말을 꼭 전해드리세요. 입관이 끝나고 빈소로 돌아와서 가슴이 아팠지만 동시에 따뜻했어요. 남편과의 마지막 대화를 나눌 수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염습과 입관에 참관하는 것이 두렵고 힘들더라도 할 수 있다면 꼭 함께 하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정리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장례 방식을 결정할 때는 고인의 평소 뜻과 가족의 상황을 고려하세요. 어떤 선택을 하든 미리 준비하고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후회 없는 마지막 길을 함께 할 수 있답니다. 이제 꼭 해야 하는 사망 신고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 꼭 기억해 주세요. 사망 신고를 제때 하지 않으면 나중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이제 슬픔에서 잠시 벗어나 꼭 알아야 할 법적 절차를 말씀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부분을 놓치면 나중에 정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사망신고는 법으로 30일 이내에 꼭 해야 해요. 이건 꼭 지켜야 하는 의무예요. 제가 남편이 돌아가시고 한 달이 지나서야 사망신고를 했더니 연금 수령에 문제가 생겨 한 달치를 못 받았어요. 사망신고를 제때 하지 않으면 남편의 연금이나 보험금을 받을 수 없고 전기요금, 수도요금 같은 공과금이 계속 나오게 돼요. 또 상속 절차도 시작할 수 없답니다. 사망신고는 어디서 하냐고요? 남편이 살던 주소지나 제 주소지의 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어요. 요즘은 정부24 사이트에서 컴퓨터로도 신고할 수 있지만 컴퓨터 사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주민센터에 직접 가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사망신고에 필요한 서류는 크게 두 가지예요. 먼저 의사가 써준 사망진단서 원본이 있어야 해요.
그리고 신고하시는 분의 신분증도 필요해요. 신고는 보통 배우자나 자녀, 부모님 같은 가족이 하지만 가족이 아니더라도 같은 동네 이웃이나 집주인도 할 수 있어요. 사망신고를 하면 남편의 주민등록이 자동으로 없어져요. 이게 정말 중요한 법적 변화예요. 주민등록이 없어지면 남편 이름으로 된 모든 법적 행위가 중단된답니다. 그래서 사망신고 후에는 여러 가지 정리를 해야 해요. 저는 이걸 몰라서 나중에 많이 헤맸어요. 먼저 은행에 가서 남편이 돌아가셨다고 알려야 해요. 남편 명의의 모든 통장과 보험, 주식 같은 것들에 대해 사망 사실을 알리고 상속 절차를 밟아야 해요. 둘째, 전기, 수도, 가스, 인터넷, 휴대폰 같은 공과금과 서비스도 정리해야 해요. 해지하거나 제 이름으로 바꿔야 했어요. 저는 이걸 모르고 몇 달 동안 남편 명의로 요금을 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잘못된 거였답니다. 셋째, 남편이 가입한 각종 회원이나 구독 서비스도 해지해야 해요. 저는 몇 달 뒤에야 남편 명의로 된 헬스장 회비가 계속 빠져나가는 걸 발견했어요. 사망신고 후에는 사망자 등본도 발급받아 두세요. 이 서류는 나중에 상속 절차나 보험금 받을 때 필요해요. 주민센터나 정부24에서 받을 수 있으니 미리 여러 장 준비해 두세요. 여러분, 이런 행정 절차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처리하면 돼요. 저는 제 딸에게 부탁해서 필요한 서류 목록을 만들고 체크리스트로 관리했더니 빠뜨리지 않고 처리할 수 있었어요. 이제 남편의 재산 정리와 상속 절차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여러분은 정말 현명하신 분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가족 간 갈등이 생기기 쉬운 상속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나눠드릴게요. 사망신고를 하면서 알게 된 정말 유용한 제도가 있어요. 동사무소에 사망신고를 하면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라는 것을 신청할 수 있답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일일이 여러 기관을 돌아다니지 않아도 고인의 재산과 채무에 관한 정보를 한꺼번에 조회할 수 있어요. 저는 이 서비스가 있는 줄 몰라서 처음에는 은행마다 일일이 찾아다녔어요. 그러다 동사무소 직원분이 알려주셔서 이 서비스를 이용했더니 남편 명의의 모든 금융재산과 토지, 자동차, 각종 세금 정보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었어요. 정말 편리했죠. 여러분도 꼭 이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상속세에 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저는 다행히 배우자 공제 5억 원과 자녀 3명에 대한 공제 각 5천만 원씩 총 1억 5천만 원, 합쳐서 6억 5천만 원의 공제를 받았기 때문에 상속세는 내지 않아도 됐어요. 하지만 만약 상속 금액이 큰 경우라면 미리 준비해야 할 것이 있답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후 은행에 가서 10년치 통장 거래 내역서를 모두 발급받아서 세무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아요. 왜냐하면 거기서 가족들과의 큰 금액 거래가 발견되면 나중에 세무서에서 사전증여로 간주해 추가 세금을 물릴 수도 있거든요. 우리 옆집 김할머니는 이걸 모르고 있다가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몇 년 전 자녀들에게 준 돈 때문에 나중에 큰 세금을 내야 했대요. 미리 알았더라면 법적 절차를 통해 정당한 증여로 처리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상속 문제로 가족 간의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저희 가족은 다행히 사이가 좋아서 큰 문제는 없었지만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이야기를 보면 상속 때문에 형제 간에 의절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상속인들이 모두 모여 충분히 대화하고 합의하는 과정이 정말 중요해요. 법적 분쟁으로 이어지면 모두에게 정신적, 경제적 손실이 크니 가능한 원만하게 해결하려고 노력하세요. 필요하다면 변호사나 상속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바로 남겨진 우리의 마음을 돌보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장례 절차와 행정적인 문제들을 살펴봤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 아닐까요? 남편이 떠난 후 저는 3개월 동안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어요. 밥도 먹기 힘들었고 매일 남편의 옷을 만지며 울기만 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이렇게 말해줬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괜찮아요. 그런 감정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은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어떤 날은 괜찮다가도 갑자기 슬픔이 덮쳐와 숨쉬기조차 힘들 때가 있어요. 이건 모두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여러분의 감정을 억누르려 하지 마세요. 애도의 과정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계속 울고, 어떤 분은 화를 내고, 또 어떤 분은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기도 해요. 이 모든 것이 애도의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저는 날씨가 좋을 때면 가끔 선산에 가요. 남편이 좋아하던 마카롱과 커피를 조그만 도시락에 담아가지고요. 그곳에 앉아 하늘을 보며 남편에게 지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때로는 제가 묻힐 자리, 남편 바로 옆자리에 앉아보기도 해요. 그러면 언젠가 다시 만날 날이 있겠지 하는 생각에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여보, 내가 올 때까지 외롭지 말고 기다려요.
우리 아이들 잘 크는 모습 더 지켜볼게요. 그때까지 씩씩하게 살다가 나중에 볼게요. 이렇게 말하고 돌아오면 가슴이 뭉클하면서도 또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힘이 생깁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감정을 나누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같은 상실감을 경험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 외롭지 않고 서로 이해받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말하기 어렵다면 일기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것도 중요해요. 처음에는 매우 어렵겠지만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 가벼운 운동 등 일상 루틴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이것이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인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활동도 치유에 도움이 됩니다. 남편이 좋아하던 음악을 듣거나 사진첩을 만들거나 기념일에 특별한 의미 있는 활동을 하는 것도 좋아요. 고인을 기억하는 방식에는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의미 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혼자서 감정을 다루기 힘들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심리상담사나 정신건강의학과 의사와의 상담은 슬픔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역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무료 상담 서비스도 제공하니 부담 없이 이용해 보세요. 시간이 흐르면서 슬픔의 강도는 줄어들겠지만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특별한 날이나 추억이 떠오를 때 슬픔이 다시 찾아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이것은 여러분이 고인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세요. 슬픔을 극복하는 데는 정해진 시간표가 없습니다. 자신의 페이스대로 회복되어 가는 것이 중요해요. 때로는 웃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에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지만 이것 또한 정상적인 회복 과정의 일부입니다. 남편도 분명 제가 다시 행복해지기를 바랐을 거예요. 집에서 사망이 발생했을 때의 모든 절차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정보는 아무도 미리 알고 싶어 하지 않지만 알고 있다면 가장 혼란스러운 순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일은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경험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은 고인을 존엄하게 보내드리고 남은 가족들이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오늘 나눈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해 계신 분이 있다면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힘든 시간도 결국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이런 상황을 경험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해 두세요. 언젠가 여러분이나 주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숲속 이야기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좌우에 링크된 영상들도 보신다면 이를 몰라서 손해를 보시는 일을 사전에 피하실 수 있습니다.